이 생명이 태어나려면 이 엄마 뱃속에서 생명이 태어나게 되는데요. 엄마 뱃속에서 이 생명이 태어나는 것은 엄마와 아이의 간의 이 1대1 관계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이 아이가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는 이 가족이라는 공동체와 그 울타리 안에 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혼자가 아니라 함께 관계를 맺으면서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는 하나님과 나와 사이의 1대1 관계입니다. 아무도 나의 구원을 대신해 줄 수가 없습니다. 믿음의 가문에서 태어나고 부모님이 목회자시고 또한 직분자시고 한다 해서 또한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구원이 저절로 따라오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나 자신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우리 주님을 구주로 영접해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이제 엄마와의 그 1대1 관계에서 가정이라는 이 공동체 안에 속하는 것처럼 우리 구원을 받은 성도 역시도 이제는 혼자가 아니라 그렇게 구원을 받은 함께 된 백성들, 교회라는 신앙 공동체 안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도 이 성도의 신앙생활이라 함은 하나님과 나만의 관계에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부르심을 받았고 또한 함께 구원의 은혜를 받은 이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들이 서로 사랑의 교제를 갖는 것, 그리고 함께 섬김과 나눔의 관계를 맺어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믿음이 점진적으로 자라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함께 신앙생활을 잘 하기 위해서 성도들 간에 가지고 있어야 하는 마음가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저 성도도 구원하셨고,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우리의 형제 자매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나만 잘났다, 나만 특별하다, 일어난 잘못된 특권의식이나 교만한 마음은 우리는 버려야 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 성도가 가져야 하는 마음과 태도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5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네, 화면을 보시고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우리 모든 성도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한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이 가지셨던 마음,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한 모든 것을 희생하시고 생명까지 내어주셨던 그 사랑, 이 예수님의 마음에 대해서 우리는 알고 또한 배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마음을 본받고 따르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 성도가 품어야 할 예수님의 마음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 성도가 품어야 할 예수님의 마음, 첫째는 마땅히 누릴 수 있는 특권과 권리를 내려놓는 섬김의 마음입니다. 우리 아까 읽었던 본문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네, 우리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동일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요 만왕의 왕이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한 하나님과 동등된 분임으로서 마땅히 누릴 수 있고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모든 특권을 또한 모든 권리를 버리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다 섬김을 받기를 원합니다. 대접받기를 원합니다. 예전에 우리가 TV에서 보면 뭐 대기업의 대표나 뭐 기업의 그러한 사장님들이 뭐 그런 가족들 또 그의 가족들이 이 직원들에게 뭐 갑질을 한다거나 뭐 해서는 안 되는 심부름들을 시키는 것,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 일반 시민들 사이에서도 이러한 갑질을 일삼는 것이 아주 그냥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우리 서비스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갑질 피해를 많이 당하시는데 어떠한 직원들에게 폭언을 하기도 하고 이 손님이 그 사장님한테 그러는 거죠. 물건을 집어던지고 뭐 심한 경우에는 손찌검까지 하는 그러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잡아다가 이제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자신이 무시당했다고 느꼈다. 아니면 내가 받아야 하는 당연한 그 서비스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화가 나서 그렇게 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처럼 우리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누려야 되는 것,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될 그러한 서비스를 받지 못했을 때 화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대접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하다라고 느껴진다면 그때 화를 내고 분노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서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들도 우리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삶의 모든 곳에서 때로는 모든 사람, 다른 사람들에게 갑질을 하는 그러한 가해자로 서 있을 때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예외가 아닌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점에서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 함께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섬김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많은 이들을 섬기려고 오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어서 마태복음 23장 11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큰 자는 다른 이를 섬기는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큰 자다 하면 섬김을 받으려고 합니다. 다른 이들을 다스리는 사람이 큰 사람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반대로 섬기는 자가 큰 사람이다 라고 알려주십니다. 세상의 법칙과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 다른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과연 우리는 어디에 속해 있는가 우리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성도라고 불리우면서 아직까지 세상의 법칙을 따라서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전히 대접받고 섬김을 받으려는 그 자리에 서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때로는 나의 권리나 나의 어떠한 내 권리가 침해받고 무시당하고 있다라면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한다라고 생각되면 화가 치밀어 오르지는 않으십니까? 이러한 마음이 아직도 우리에게 있더라면 우리는 아직 세상에 속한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섬김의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가 품어야 할 예수님의 마음 둘째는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입고 오신 겸손의 마음입니다. 우리 본문 7절 말씀 함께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아멘. 네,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성육신 하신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군대 생활을 할 때 이제 군대 가기 전에 훈련소에 가지 않습니까? 제가 저기 지방에 31사단 네, 이중대, 네, 그 훈련소 기수인데, 그때 그 제 훈련소 생활 중에 갑자기 저희 내무반에 유급된 훈련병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보통 이 유급을 시키더라도 이 훈련소 기수가 시작할 때 같이 시작할 때 유급을 시킬 텐데 이 훈련 중간에 갑자기 들어오는 게 이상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훈련병이 보니까 좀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훈련병이, 저희는 훈련이 너무나 막 고되고 힘든데 이 훈련병은 되게 여유가 넘치는 것 같았습니다. 때로는 그 훈련 저희 막 빡세게 훈련 힘내 어렵게 받고 있는데 그분은 그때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어디 잠깐 쉬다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래도 이 사람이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훈련병이 그 육군 본부에서 파견을 받은 그 간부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 간부가 이 훈련병들 속에 직접 들어와 가지고 이 훈련병들이 생활하는데 어떠한 어려움이 있는지, 이 훈련이 진행되는 가운데 이 내무반 생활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그러한 조사를 하기 위해서 이 훈련병으로 위장해가지고 저희 내무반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어쩌면 이 훈련병들은 이 간부 그분은 이 자신보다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그 어려움을 조사하기 위해서 이 자신이 간부로서 누려야 하는 그러한 특권들을 내려놓고 이제 그 힘든 내무반 생활 다 여러 명이서 자야 되고 그 규칙 규율에 따라서 살아야 하는 그러한 훈련병들과 함께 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아무리 그러한 낮은 자리에 왔다 하더라도 그 기간은 매우 짧은 기간이었습니다. 제 생각에, 제 기억에 아마 거의 일주일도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그 일이 그 간부들, 그분의 군 생활 중에서는 아이고 그때 내가 이렇게 훈련병들과 같이 내무반 생활을 했었지, 이러한 작은 에피소드 혹은 이벤트와 같은 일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어떠하셨습니까? 무려 33년이라는 시간 동안 예수님이 그 생명을 다하시는 그날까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인간의 삶을 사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가장 낮고 비천한 자리, 가난한 부모의 밑에서 그 목수의 아들과 또한 가난한 과부의 아들로서 30년을 넘게 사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평생 가난한 사람들 없는 가난한 사람들과 없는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을 사랑하는 삶을 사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까 그 간부처럼 때로는 한 도시의 시장님이라든지 기업의 대표가 그러한 삶을 살았더라고 하면은 와, 대단하다 하고 존경의 마음을 가집니다. 더 나아가서 한 나라의 대통령이, 왕이 이러한 삶을 살았다라면 와, 정말 대단하다라고 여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만왕의 왕이셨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인간의 겸손함과 그 예수님의 겸손, 이것은 근본부터 다른 것이었습니다. 우리들의 이 겸손은 피조물로서 제자리를 찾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겸손은 높은 보좌에서 내려오시는 겸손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똑같은 권능과 그 능력을 가지신 분이지만 자신의 모든 것을 비우시고 사람처럼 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육신 자체가 겸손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의 겸손은 여기서 끝나지 않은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피조물인 인간의 몸으로 오신 것 자체만으로도 이 겸손의 극치를 보여주셨는데, 우리 인간들 중에도 가장 낮고 낮은 위치에 오셔서 사람이 당할 수 있는 모든 고통과 아픔과 또한 고독과 슬픔을 다 경험하셨습니다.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원래 없는 사람이 고생하고 원래 어려운 사람이 낮은 자리의 삶을 살면 우리가 그러려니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창조주이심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어려운 삶을 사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스가랴 9장 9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그리고 우리 성경에서 보시다시피 우리 예수님을 겸손의 왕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겸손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친히 모범의 겸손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 우리는 역시도 이러한 겸손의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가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셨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어찌 교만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많이 배우고 또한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을수록 조심해야 합니다. 어쩌면 그리스도인의 가정 안에서, 심지어 사역자의 가정 안에서도 믿음과 신앙 외에서 다른 것들을 보면서 그 사람을 판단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집안을 보고 학벌을 보고 경제력과 실력과 능력, 이러한 것들을, 이러한 조건을 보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특별히 자녀들을 결혼시킬 때 그것을 보면 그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결혼할 상대방의 믿음과 인격을 보는지 아니면 그 사람의 배경을 보는지, 그러한 숨기고 있었던 그 믿음의 진실함이 그 결혼을 준비하는 그 시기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쩌면 감히라는 말을 쓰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감히 너 같은 게, 감히 네 주제에, 이런 말을 우리는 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죄인 중에 죄인이요 또한 반역자 중에 반역자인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셨던 창조주 하나님이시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또한 그분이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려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생명을 바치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떤 믿음인지 함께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아직도 세속적인 마음을 가지고 누군가 위해서 군림하고 대접받으려고 하시지는 않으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늘 겸손하기를 힘쓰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가 품어야 할 예수님의 마음 셋째는 죽기까지 복종하신 순종의 마음입니다. 우리 8절 말씀을 함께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그 대속의 제물로 돌아가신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우편에 있는 그 하늘의 보좌에 계셨던 예수님, 우리 예수님은 그 영광스러운 하늘 보좌에서 내려오셔서 이 땅의 피조물의 모습, 인간의 모습, 그리고 가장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성육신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보잘것없는 가난한 그 요셉과 마리아의 가정에서 태어나셨고 심지어 마구간의 말구유에 누우셨습니다. 이 사건만 보더라도 우리 예수님의 겸손은 그 어떤 인간의 겸손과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한 겸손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의 겸손은 또한 여기서 끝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의 노예로 살았던, 죄의 형벌로 인해서 마땅히 멸망당해야 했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서 내어놓으셨습니다. 당시 십자가의 형은 어떠한 형벌이었습니까? 가장 악한 죄인들이 받는 벌이었습니다. 아주 잔혹하고 끔찍한 형벌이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을 정도라면 세상에서 아주 가장 큰 죄를 지었고 또한 하나님께로부터 가장 큰 저주를 받았구나라고 여길 정도로 아주 최악 중에 최악의 형벌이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의 형벌을 죄가 없으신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인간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멸망당할 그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것은 우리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었고 또한 예수님이 그것에 순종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을 통해서 이루신 일이었습니다. 예수님도 거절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요 또한 우리 인간을 구원하는 길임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본질을 생각해 보면 그것은 언제나 순종과 복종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 이 권위가 부재한 시대임을 느끼게 됩니다. 사람의 권위는 물론이고 하나님의 권위도 무시하는 시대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의하면 이것은 죄입니다. 이러한 성경적인 가르침에 있어서 세상 사람들은 이의를 제기하고 불만을 표현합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그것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맞지 않는 말입니다. 이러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이 불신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또한 믿는 성도들 안에서도 이러한 일이 비일비재하다라는 것입니다. 내 고집과 아집을 따라서 내 생각과 뜻을 끝까지 버리지 않고 내 방식대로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자신을 복종시키고 순종하셔서 그 순종의 길을 가셨습니다. 우리가 그분보다, 우리 예수님보다 높은 존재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할 만큼 잘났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면 우리는 이제 예수님이 참된 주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라면 우리는 마땅히 우리의 고집과 아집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로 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이 다른 종교와 차별되는 특징이 있다라면 그것은 창조주 하나님이시요 또한 만왕의 왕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직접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찾아오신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고 미천한 자가 되셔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아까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성육신의 사건은 높은 보좌 위에 계신 예수님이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신 겸손과 섬김의 사건이었습니다.
우리 십자가의 사건, 이것은 하나님 뜻에 복종함으로써 예수님이 예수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생명까지 주신 순종의 사건이었습니다. 섬김과 겸손, 또한 순종과 복종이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요, 또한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왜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하는가? 그것은 예수님이 다른 누구의 주님이 아닌 나 자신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저마다 높아지려고 합니다. 성공하려고 하고 출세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 낮아지라고 부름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본문 7절에서 보시면 하나님과 동등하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비우시고 이 땅에 종의 형체를 가지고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이 무엇입니까? 종은 섬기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먼저 그분을 낮추셨습니다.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위해서 먼저 자신의 허리를 굽히셨습니다. 하나님과 동등한 예수님께서 자신을 낮추시고 섬기는 종으로 오셨다라면 우리가 섬기지 못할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을 낮추신 이유는 어쩌면 섬김이라는 이러한 단순한 도덕적인 이유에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섬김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섬김이 가지고 있던 궁극적인 목적, 그것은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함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낮아지심과 섬김, 또한 겸손한 모습과 순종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그러한 자리에 서셨는데 우리는 아직도 낮아지기를 거부하고 겸손하기를 싫어하는 자리에 서 있습니다. 아직도 섬김받기를 더 좋아하고 대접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죄악된 모습을 회개하고 반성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예수님의 그 낮아지심과 섬김, 또한 겸손과 순종의 마음을 품기를 소망하면서 이러한 마음을 주시라고 함께 기도로 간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